심하다, 야. 원래 하한이 본사는 계약 끝나면 끝나 나가고.
인간은 원래 육식동물입니다. 살코기를 좋아하지만 장기류를 갈구하는 날이 옵니다. 그렇게 합정역 근처를 배회하며 곱창전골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향원정. 위치는 서울 마포구 양화로 7길 28. 향원정의 메뉴입니다. 곱창전골을 비롯해 다양한 고기를 판매합니다. 구이를 먹으러 갔는데 다들 전골을 먹길래 전골 소자를 시켰습니다. 네이버 기준 별점 4.36. 인상적인 리뷰와 댓글입니다. 내장무침 꼭 드세요. 즘트. 등골과 곱창전골이 맛있어요. 맛있어서 항상 설거지하고 나옵니다. 곱창 중에 합정 제일 맛집. 양배추, 백김치, 깍두기, 얼갈이 볶음 나옵니다. 얼간이 아니고 얼갈이입니다. 들깨 넣고 볶았는데 손이 제법 갑니다. 매콤한 음식과 잘 어울리는 백김치입니다. 반찬들도 대충 가짓수를 채운 느낌이 아니라 성의 있게 만들어서 맛이 좋습니다. 역시나 탄수화물. 촬영을 빙자에 자주 땡기다 보니 주종목인 청하보다 액체 탄수화물을 주로 마시게 됩니다. 빈속을 달래기에 좋습니다. 신선하고 건강한 웰빙식품이라고 합니다. 지방과 나트륨이 많을 텐데 그렇다고 하니 그러려니 합시다. 곱창전골이 등장합니다. 식사와 안주, 해장이 전부 가능한 훌륭한 메뉴입니다. 아빠들의 영양간식, 아이의 안주로도 좋습니다. 수입산이긴 해도 곱이 빠지지 않은 곱창이 낭낭하게 들어가 있고 콩나물, 배추, 단호박을 비롯해 각종 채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적당히 얼큰하면서도 풍부한 재료의 맛과 과학기술의 도움을 받은 듯한 감칠맛 밸런스가 훌륭합니다. 추운 날 식사 겸 반주하기에 훌륭합니다. 곱창전골은 끓고 바로 먹는 것보다 최대한 조리듯이 끓여줘야 곱창의 곱에서 녹아내리는 맛과 기름기가 잘 어우러져 일반 소기름에서 느끼지 못하는 내장 특유의 녹진한 맛이 전골에 녹아내려야 맛있습니다. 내장 비만인 소일수록 맛이 있는 겁니다. 간혹 곱창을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곱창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이 곱창이 푹 익어야 하기 때문에 사리와 채소부터 건져 먹습니다. 제철 배추는 김치로 먹어도 맛있지만 전골이나 샤브에 넣으면 또 다른 달큰한 맛이 우러나 좋습니다. 그리고 유난히 곱창 전골은 다른 사리보다 우동사리가 잘 어울립니다. 대가리 속에 넣지 말고 곱창 전골에 양보하세요. 생각보다 단호박이 곱창전골과 잘 어울립니다. 콩나물은 곱창전골에서 자주 쓰이지 않지만 의외로 조합이 어울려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곱창은 처음에 곱이 낭창낭창했지만 익어가면서 국물로 스며들어 맛을 완성시켜주는 1등 공신인데 간혹 이렇게 곱을 품고 생존한 곱창들이 보여 먹는 맛을 살려주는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버섯전골, 해물전골, 만두전골, 불고기전골 등 수많은 전골 중에 대체로 좋아하는 상위권 티어가 바로 곱창전골입니다. 특히 곱창전골은 이렇게 바닥을 보일 즈음에 각종 재료가 녹아내린 국물이 가장 맛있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합정과 망원 사이에 곱창전골 유명 식당들이 꽤 여럿 있는데 다녀본 곱창전골집 중에 가장 만족했습니다. 아이돌과 같이 술 마신 썰푼다. 이렇게 쌀즙을 마시니 제니와 같이 술을 마시는 기분입니다. 볶음밥까지 먹어야 K 디저트의 완성이지만 당연히 2차를 갈 것이기 때문에 폐쇄했습니다. 진하고 얼큰하게 맛있는 곱창전골.
원래 하안이.
전골 이외에도 다양한 메뉴가 있어 좋습니다. 합정역 근처라 접근성도 좋습니다. 매장 내부가 약간 시끄럽습니다. 메뉴는 많지만 내장 장기류 불호자가 먹을 추가 선택지가 적습니다. 육고기에 장기류를 먹었으니 물고기에 살코기를 섭취합니다. 1차로 끝날 리 만무합니다. 밥안빠를 조심하십시오.